쳐냈던 이바노프였습니다.
지금 계속 상대한테 시간을 주고 있거든요.
다시 유시코프의 슛. 리바운드 슛 되지 않습니다.
저런 여유를 절대 줘서는 안 됩니다. 계속 아, 또 스위프트 선수의 slashing 반칙이 나온 것 같은데
네, referee의 손은 올라가 있고요. Delayed 페널티.
일단 상대 플레이어 지금 여섯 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압박을 계속 해주면서 퍽을 쟁취해야 됩니다.
STOLYARENKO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의 선제골 Sakhalin이 뽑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이 시간과 공간을 여, 이 여유를 준다면은 분명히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예. 이 피리어드 이 분 오 초. Delayed 페널티가 진행되고 있던 상황에서 Sakhalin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아, 참 아쉽습니다. 이 옆쪽 부분 그 코너에서나 또 위쪽 상황에서나 좀 더 간격을 좁게 맞춰가지고 상대에게 어, 저런 슛을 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안 줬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주심의 손이 올라가면서 조금 조심스럽게 플레이했던 부분이.
네.